자, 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의 원점에 점피를 놓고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, 즉 오른쪽으로 일만큼 간다는 소리지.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, 뒷면이 나오면 왼쪽으로 한 칸 간다는 소리지. 됐지? 그러니까 한 개의 동전을 네 번이나 던졌을 때 나쁜 놈, 점피가 원점에 와야 돼. 그럼 몇 번 던지든 관계없이 짝수 번 던졌잖아 지금. 네 번. 그 점피가 원점에 오려면 앞면과 뒷면의 개수가 같아야 제자리일 거 아니야. 됐어? 앞면과 뒷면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데 네 번 던져서 앞면의 개수와 뒷면의 개수가 같아지려면 두 번씩이잖아. 그러면 카운트 하는 거지 뭐. 가자. 앞면, 앞면, 뒷면, 뒷면. 여기부터 출발하면 되겠네. 그럼 그 다음이 뭐야? 앞면, 뒷면, 앞면, 뒷면. 그 다음 뭐야? 앞면, 뒷면, 뒷면, 앞면. 그 다음 뭐야? 뒷면, 앞면, 뒷면, 앞면. 그 다음 뭐야? 뒷면, 뒷면, 앞면, 앞면. 다 했습니까? 뒤, 한 번 더 해볼게. 앞, 앞, 뒤, 뒤, 앞, 뒤, 앞, 뒤, 앞, 뒤, 뒤, 앞, 뒤, 뒤. 아, 요게 빠졌네요. 한 가지 더. 요거. 뒤, 앞, 앞, 뒤. 요거 빠졌지. 됐어? 요 앞, 앞, 뒤, 뒤, 앞, 뒤, 앞, 뒤, 앞, 뒤, 뒤, 앞, 뒤, 앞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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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, 뒤, 앞, 어? 뒤, 뒤, 앞, 앞. 그 다음에 뒤, 앞, 앞, 뒤. 이렇게 몇 가지? 여섯 가지.